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past, beyond, 어떤 시점을 넘어섰다라는 내용인데요. 어떻게 다른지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는데 그 일이 여러분의 능력을 넘어섰습니다. 오늘 내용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먼저 past, 주어진 시점을 넘어섰다. 그런데 엄청 넘어선 게 아닙니다. 살짝 넘어선 거죠. 즉 특정 지점이 있는데 뭐 시점이 될 수도 있고요. 살짝 넘어섰다. 그 정도의 의미로 한정 짓습니다. 그리고 예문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Beyond라는 것은 공간, 시간, 정도에 있어서 훨씬 더 멀리 갔다란 느낌입니다. 거리상 더 멀리 갔다란 느낌인데요. 보니까 느낌의 차이가 있잖아요. 그냥 넘어섰다란 개념으로는 둘 다 상관은 없겠지만 이러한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이러한 차이 예문 통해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At this point, I'm past worried. I'm beyond worried. 둘 다 가능합니다. 이 시점에 나는 걱정을 넘어섰다. 이게 뭐죠? 걱정 안 한단가요? 걱정하는 것보다 훨씬 더 상황이 심하다란 내용인데 past를 쓰면 그냥 걱정하는 것보다 약간 더 심한 상태가 됐다. Beyond는 훨씬 더 아주 심하게 걱정한다. 이렇게 느낌 전달되죠. 이럴 때 걱정한다라는 것은 어떤 시점이 아니죠. 그렇다고 거리 이런 것도 아니죠. 그때의 상황이잖아요. 그럴 땐 어찌되었던 둘 다 가능한 거죠. 그런데 We went past the shops. 우리는 그 가게들을 넘어서 갔다. 가게가 여기 있다 그럼 살짝 넘어갔다는 내용이죠. 그런데 가게가 여기 있는데 저쪽에 가 있다. 물론 그럴 땐 beyond를 써도 되겠죠. 일반적으로 그냥 넘어갔다라고 하면 past가 좋습니다. We are already past capacity. 우리는 이미 능력을 넘어섰다 이거죠. 물론 이럴 때 beyond 가능합니다. 능력이라는 것도 어떤 지점을 의미하진 않잖아요. Beyond 쓰면 훨씬 더 넘어섰다. 우리가 못한다는 내용이죠. 그런데 past를 썼다는 얘기는 살짝 넘어섰다. 얼마 전까지 가능했는데 지금은 조금 불가능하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되는 거죠. 그리고 already, 이미란 표현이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To say that to me is beyond cruel. 나에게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잔인함을 넘어섰다. 훨씬 잔인하다. 너 어떻게 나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되는데요. 이것은 말한다면, 물론 문맥이 주어져야 되겠죠. 하지만 그냥 문맥 없이 본다면 말한다면 정말 못된 일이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되고요. Beyond를 썼기 때문에 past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정도가 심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There was light enough to see beyond their campfire.
충분한 빛이 있다 이거죠. 뭐 할 빛입니까? 캠프파이어를 넘어서 볼 수 있는 빛이 있었다. 이게 뭐죠? 어떤 야영장에서 저녁 때, 밤이죠. 밤에 캠프파이어를 했는데 불이 활활 타오르고 밝게 빛납니다. 그러니까 그 뒤쪽에 있는 빛은 전혀 안 보이죠. 사실은 빛이 거의 없거나 아예 없는 상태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 빛이 있었다. Light가 a가 붙지 않았잖아요. 또는 복수가 아닙니다. 따라서 자연광이 있었다. 어떠한 내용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달빛이 비쳤다든가 해서 캠프파이어가 활활 타고 있는데 그 너머서도 불빛이 보인다. 그런데 beyond니까 그 멀리까지 보였다. 이렇게 전달될 수 있는 거죠. For reasons beyond our control, we never ended up getting a green card. 우리의 통제를 넘어선 이유로 해서, reasons니까 여러 가지 이유겠죠. 우리의 통제를 넘어선 이유로 해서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이유 때문에 이렇게 전달되죠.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결코 green card라는 걸 받지 못하게 되었다. end up ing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다란 내용인데요. never니까 결코 그렇게 못했다. green card를 못 받았다. green card가 뭡니까? 제가 알기론 미국의 영주권입니다. 물론 다른 색의 녹색 카드가 될 수도 있겠죠. 저건 영주권이라고 친다면 우리가 조절할 수 없는, 통제할 수 없는 이유가 있어서, 그런데 beyond를 썼잖아요. 우리의 통제를 완전히 벗어난다. 살짝 벗어나는 게 아닌 거죠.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결코 green card, 영주권을 받지 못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past 그리고 beyond, 넘어선다란 개념으로는 똑같고요. 상당히 정도가 더 심하다 할 때 beyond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점이나 지점이 아닐 경우는 둘 다 상관없이 써도 되겠죠. 좌우간 오늘 내용 꼭 반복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commotion, unrest, 뭔가 불안정이란 느낌이 전달되는데요. 어떠한 차이가 발생할까요? 다음 시간에 두 표현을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